오늘은 에스키어학원 밴드 프로필 이름 변경을 안내해 드릴게요. 밴드에 들어가 주셔서 하단의 맨 끝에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세요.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. 밴드 정보죠. 여기에 밴드 프로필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. 에스키어학원의 밴드 프로필 이름을 변경하는 이유는 우리 에스키 학부모님들과 좀 더 활발한 소통을 위해서랍니다. 프로필 이름을 누구누구맘으로 변경해주세요. 예가 있죠? 홍길동맘, 괄호 초등. 밴드 프로필 입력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프로필 이름은 꼭 누구누구맘 초등, 중등 혹은 고등으로 해주세요. 프로필 이름을 규정대로 하지 않으시면 탈퇴 처리가 될 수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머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밴드에서 예시를 가져왔습니다. 지니맘님, <laughs> 괄호, 중등, 괄호. 어때요? 참 쉽죠잉? 그러면 앞으로 우리 에스키어학원 밴드에서 좀 더 활발한 소통으로 만나뵐게요. 감사합니다.